그래갖고 오늘 세 명이 했잖아. 네 명이 했잖아.
십 분 땄으면 누가 누가 늦은 거야? 그래? 누구?
기섭이 줬다고.
정 기섭이하고 정병아 내, 내 친구야?
아니, 박지훈 과장하고 전혁경 과장하고
지훈이하고? 아, 기섭이하고 넷이서.
김 부장하고 나하고.
뭐
아니, 월마트에 가니까 생선이 있긴 있더라고.
어떤 생선 얘기하는 거야?
그 모르겠어요. 그래, 생물이야.
생물은 아니잖아. 얼마대 생물이 있다고?
근데 그게 민물고기인지 바닷고기인지 내가 모르겠어.
아, 그래, 그렇지. 고기 뭔지 모르니까.
응. 그 사다가 여기서 구우려고 그랬는데 이게 민물고기인지 바닷고기인지를 몰라갖고, 여기 민물고기는 잘못 먹으면 간디스토마 같은 거 있어. 큰일 나.
어머, 구우면 연가 괜찮은 거 아니야?
바짝 구워야지.
음. 우리 미국에 먹는 거랑 위생이 좀 철저한 사람들인데.
아, 이건 질기다.
나도 아까 뭐 하나 먹으니까 질겨, 질기더라고. 갈비째 먹었나 보다.
질겨.
음. 어, 스테이크용하고 틀린가 보네, 그게.
음.
다른 건 부드러운데. 나도 아까 이거 먹어서 질긴가 보다.
우리 맨날 이래 먹어요. 주말마다. 이게 그냥 미국에 사는 재미야 이게. 봐봐요. 이 정도로 익혀가지고. 토요일날 일요일날 되면 이래 먹는 거야.
이게 이거 상표가 뭐라 하지? 뉴, 뉴욕 스테이크야?
안 먹는데? 뉴욕 스테이크일 거야. 그럼 뭐
음, 질기다.
먹기만. 이래 먹고, 응, 밥이 오면 이제 텔레비전 보다 자는 거야. 이게 미국의 일상. 일상은 아니지만. 그나마 나는 많이 오래 들어와서 난 많이 바뀐 거야. 이런 것도 해먹고, 아유, 옛날에 이런 거 귀찮아서 안 먹고. 아.
지금 첫끼 아니야 혹시?
어?
첫끼 아니야? 아침 운동 갈 때 뭐 먹고 나갔어?
먹었지.
아, 먹고 나갔어?
아유, 운동할 때 먹어야 돼. 안 먹으면 배고파서 못 살아.
뜨겁지?
아, 맛있다. 아, 난 한국 가면, 나 한국 가면 지금 현재 우리 아파트에 사는데 무조건 아파트 팔 거야. 한국 가면 무조건 팔고 그냥 허술하면 그냥 저, 저 뭐야, 어, 마당 있는 집, 허술하면 마당 있는 집에도 살 거야.
마당 있는지?
그래서 이러고 살아야지. 아유, 나, 아, 근데 내가 한국 떠난 지가 이십 년이 됐는데 지금도 가끔 한국 가면 막 숨이 턱턱 먹죠. 아파트라. 아파트에서 뭐 할 게 없잖아. 맨날 불판 갔다가 뭐 아파트 안에서 그것도 못 해먹어. 냄새나서. 마누라 찡찡대서. 아유.
베란다에서 먹는 베란다.
그러니까 무조건 아파트 팔고 그냥 허스름한 그 마당 있는 집에 가서 살아야 돼. 이렇게 해놓고 사는 거, 이렇게 하고 살면 얼마나 재밌어.
아니, 새우가 전에 준 거는 식어서 그런가 좀 뻑뻑했는데 이건 괜찮네.
근데 그거 너무 익어서 그래. 똑같은 새우인데.
그런, 그런가? 새우도 익으면 딱딱하다고 하네?
그럼 이게 바싹 익으면 뻣뻣해서 못 먹어 이거.
수분이 빠져나가서 그런가?
음. 그래서 한국 가면 난 무조건. 그 내가 마누라한테 얘기했더니 혼자 살으랴. 혼자라도 가서 살아야지. 나 못 살아 아파트에서. 이, 이렇게 살다가 여기서 이렇게 살다가 어떻게 살아. 못 살지. 이래가지고 한국 가면 아파트에 살아야지. 저 뭐 그런 데서 뭐 개 한 마리 키우고 닭 키워갖고 알 빼먹고 뭐 이러고 살면 되지. 뭐 나는 오십 대 로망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살다가 어떻게 못 살아. 아파트에 답답해서. 안 답답해 건창형? 아파트 가면? 아우.
나는 나는 시골 생활을 많이 안 해봐서 난 모르겠어. 뭐 여기 살다가 좀, 좀 틀리지.
난 원래 시골 사람이야. 원래. 원래 시골 사람이니까 이게 이런 게 난 좋은 거야. 아파트 답답하잖아. 음.
너무 맛있어.
그러니까 찍을 때마다 맨날 똑같은 거 찍는 거 아니야?
응?
똑같은 맨날 스테이크. 응?
그럼 다음 주에는 다른 거 한다니까.
아, 그러니까.
내가 먹방 찍는다고 부져놨어. <laughs> 나 완전 사지로 나. 다음 주에는 무조건 내고 코스트코 갑니다. 거기 가서 생선 사다가.
탕도 사고. 아, 씨, 코스코, 코스코 뭔데?
근데 아니 그래야 두 시간이면 가.
두 시간까지는 아니지만.
그래도 이래 살아야 사람 사는 거야. 나 요즘은 사, 사는 거 같아. 아, 세상은 너무 힘들어.
아니, 한동안 말도 없이 혼자 있다가 이거 하니까는 낫게 낫겠지. 아, 내가 오늘 먹을 줄 알고 어제, 어저께 술 안 먹었나? 어제 이상하게 혼자 있는데 술 먹을까 생각했는데 안 먹게 되더라고.
어제 내가 일곱 시 반부터 잤어. 저녁에.
밥 먹고 바로 잔 거야?
응. 응. 얼마나 피곤했는가?
나도 자긴 잤어. 열두 시에 야구 보려고. 일어나서 보려고.
맛있네. 옛날에 정부장이 이걸 한번 해줬는데
이거 언제 때 얘기야?
이천십이 년도 그때 그 맛을 내가 못 잊는 거야. 근데 정부장이 이런 걸 잘하더라고.
이천십이 년도. <laughs>
아, 정말 맛있었어.
어, 정부에도 해외 생활 많이 해가지고 이런 거 많이 해봤을 거 아니야. 뭐 한국에서 뭐 아는 것도 아니겠지만.
그래서 내가 그때 보고 숯불 피는 거, 굽는 거 이런 거를 내가 했, 아는 거라니까.
음. 아, 멕시코 있을 때 이런 거 안 했었어?
멕시코에는 얻어만 먹었지 뭐 내가 해봤나 뭐.
제가 가끔 정부장하고 이 얘기 하잖아. 그때 그 시절 얘기. 벌써 몇 년이야? 팔 년, 구 년 다 된 거요.
그러니까.
그때 우리 나이가 벌써 열 살 전이야. 정부장이 벌써 오십이잖아.
음.
세월 빨라.
정답 오십, 오십 된 건가 이제?
너 그렇지, 오십이 언제. 그 사람도 이제 내일 모레면 정부장도 진짜 오십이야.
아유, 오늘은 좀 빨라. 파리까지, 씨.
정부장 오십이지. 다 오십이지. 새로운 사람들 빼놓고는 다 이제 오십 넘어가는 거지.
이제 막말로 얘기하면서 팀장님들이라는 사람 다 오시되는 거네.
그럼 다 오십이면 이제 늙은 사람들이요. 맨날 나이들어 아유 형님 같은 사람 나이 먹은 사람들 안 돼 안 돼. 그러고 이제 집 다 오십 됐다니까 이제. <laughs> 누구 누구. 아유, 세월 빨라, 참 빨라. 응. 진짜 세월 빨리 흘러. 예?
지금 생각하니까 그렇지. 아유, 당시만 해도 언제 가나 언제 가나 했더만. 벌써 이거 지금 시월 달에 언제 돼? 내일 모레?
응, 이제 또, 또, 또 겨울이요, 십일월.
추석이고 벌써.
추석이래.
추석이, 추석이 언제야 진짜. 말이, 말이라.
아, 회사에서 그거 왔, 왔어?
저기 저 저기 본사?
어, 선물 왔다 그러더라고.
난 모르겠어, 뭐 얘기.
아니, 마누라 전화 왔더라고. 선물 왔다고.
음, 아, 우리도 왔다고 안 왔다 그런 말 안 해.
아니, 마누라 그러더라고.
일, 늘 일상이라서.
선물 도착했다고.
늘 일상이라서 뭐. 이번엔 뭔가? 또 스팸인가?
스팸.
늘상 있는 거라서 뭐.
그런 게 그래도 얼마나 고마운 거야. 생각을 해주는 게 고마운 거지. 아유, 방송 끄고 얘기해야 되는데 회사 얘기는 하면 안 돼.